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수자원에서 광남고를 담당하고 있는 권기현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역시 2학기 중간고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광남고 1학년 중간고사의 출제 경향을 보면 첫 번째는 학교 프린트 세부 개념을 암기하는 유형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거 뭐 매년 매번 같은 기조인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를 단순히 암기하는 거를 떠나서 조금 꼬아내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이번 시험 같은 경우에 객관식 1번의 화법 문제인데 상황과 기분을 살피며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초점을 맞춘다 뭐 이런 거예요. 이게 이제 대화하며 말하기에서 뭐 사과하며 말하기, 뭐 감사하며 말하기 뭐 이런 거의 개념이었는데 언뜻 보면은 그냥 맞아 보일 수 있지만 그 개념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어야 낚이지 않는 문제라서 이제는 광남고가 문제가 계속 어려워지고 있는데 그 기본 개념조차도 좀 꼬아내기 시작했다라는 거가 좀 기억해둬야 될 것 같아요. 정말로 좀 많이 변한 거라고 보겠습니다. 이 개념이 결국 여기 나왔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사과할 때 여기서 명백한 표상하고 사건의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그대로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낚이지 않는 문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객관식 18번 문제 같은 경우도 삼국시대의 뭐 가전 이런 것도 전부 다 이제 틀린 선택지로 만든 거가 대부분이었는데 이게 삼국시대 아니고 고려시대 가전이거든요. 자, 되게 디테일하게 출제를 하죠. 약간은 좀 치졸하기도 하지만 판소리계 수도 작품 이름들을 그대로 출제를 하신 것들도 있습니다. 이거까지 출제를 한다는 건 정말 좀 심하죠. 정말 공부할 게 많다는 거고, 소리꾼인 고수, 이게 소리꾼과 고수는 다른 인물이네, 이렇게 연결시키거나 이런 식으로 조금 되게 디테일하게 출제가 돼서 기말고사도 우리 재원생들 이번 시험 준비할 때 클리닉 하면서 수업도 한번 반복, 클리닉도 한번 반복 이렇게 프린트를 암기시켰는데 기말고사도 이런 고생을 또 해야 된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요 내용이 결국 여기 이게 최종 자료 적중한 분석 자료거든요. 여기서 제가 출제 확률 하나랑 세 개로 정리했었던 요 내용들을 상당히 디테일하게 출제를 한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문법 문제의 세부 적용 문제, 문법 문제의 퀄리티가 상당히 어려워졌다. 객관식 13번 같은 경우 피동사동을 구분하는 문제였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표현 중에서 뭐가 피동이고 뭐가 사동이냐라는 걸 구분하는 문제. 제가 아이들에게 정리시켰을 때 피동사동 구분법이라고 1, 2, 3번으로 정리시켜서 이렇게 된 건 피동, 이렇게 된 건 사동 이렇게 정리를 시켰었고요. 요 내용을 그대로 공부했던 친구들은 어려웠던 문제였지만 재원생들은 많이 맞췄더라고요. 다행인 것 같고, 하지만 문제 난이도는 높은 건 사실입니다. 이번 광남고 시험 어려웠습니다. 두 번째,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이제 제가 최종 자료에 넣어둔 문제인데 이런 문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동과 어느 게 피동이고 어디가 사동인지 똑같은 형식인데 어느 하나는 피동, 어느 하나는 사동, 이거를 구분하는 문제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객관식 14번 같은 경우는 역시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중 피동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동 피동을 구분하는 거였어요. 책상이 옮겨진다가 출제가 됐는데 이 옮기 어지 니은 단데요. 기랑 어지가 둘 다 피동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면 기는 옮기다에서 온 거고 옮기다는 사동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사동 피동이 결합된 맞춤법이 틀리지 않은 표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준비하지 않으면 어려운 문제 유형이었고요. 그래서 제가 최종자료 적중화 분석에서는 이러이러한 것 같이 이중 피동이 아니라 사동 피동이 결합되는 거는 틀린 표현이 아니다 하면서 아이들한테는 기본형 알리다, 숙이다, 밝히다를 먼저 써본 다음에 문장을 만들어서 목적어가 들어가면 이거는 사동피동이다. 무엇을 알리다, 무엇을 숙이다, 무엇을 밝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아이들은 어려운 문제였지만 많이 맞췄던 것 같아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 번째는 외부 지문의 적극적인 활용이에요. 지금 광남고에서 오랜만에 외부 지문을 지문 자체에, 그러니까 남신의주 유동 박씨공방이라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시가 있는데 그 시랑 이 이용하기 시랑 같이 연결해서 두 지문 세트로 출제를 한 게 객관식 5번부터 8번입니다. 자, 요게 외부 지문 출제가 된 건데, 근데 이 시는 사실 학교 수업에서 언급을 하신 거예요. 백석시의 어떤 민족의 비극과 관련된 시 중에서 이용하기 이 시가 있다. 그래서 이 시가 있다라는 것까지 언급됐고, 그래서 제가 최종절에 이 시를 넣어준 거라서 이 내용을 그대로 출제해서 이 시를 읽어본 친구들은 좀 유리한 시험이 아니었나. 문제 출제가 됐던 것 중에 하나는 이 풀벌레 소리, 요게 이제 객관적 상관물로 출제가 됐는데 이 감정이 투영됐다는 게 객관적 상관물의 어떤 근거였어요. 그래서 이 문제가 되게 어려운 문제였는데 조금 유리했을 거고, 그래도 틀린 학생이 있을 거고 맞은 학생이 있을 텐데 외부 지문의 중요성은 기말고사에서도 기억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좀 제가 아이들한테, 우리 광남고 아이들한테 매번 얘기했던 게 광남고 시험 문제가 이 근처 학교들 중에서 제일 좋다. 제가 뭐 감히 평가하건대 가장 퀄리티가 좋다라고 매번 얘기했었고, 광남고를 다니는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 선생님들 너무 좋은 문제 출제하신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번 시험은 광남고답지 않게 문제가 너무 주관성이 많이 들어가서 안 좋은 문제가 좀 많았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올해 광남고 1학년 아이들의 수준이 높아서 난이도를 변별하기 위해서 좀 무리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좀 어렵게 내시려고 무리하신 것 같은데, 예를 들어 객관식 2번 같은 경우에 요령의 격률과 관용의 격률에 대한 걸 묻는 문제였는데, 내가 어제 결석해서 괜찮으면 빌릴 수 요거거든요. 자, 뭐뭐 하면 괜찮으면 빌릴 수 있어? 자, 빌려줄 수 있어? 요 말은 요령의 격률이 맞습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관용의 격률이 아니다라고 출제가 된 건데, 근데 내가 어제 결석해서 수업을 못 들어서 그런데 괜찮으면 뭐 좀 빌려줄 수 있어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내가 어제 결석했다. 자신에 대한 부담을 최대화하고 그 다음에 부탁을 하는 거라서 자신에 대한 부담을 최소화하는 거, 관용의 격률로 봐도 맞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문장은 사실은 여기까지 끊으면 관용의 격률이고 그 다음부터는 요령의 격률이 맞아요. 물론 아이들이 많이 맞추긴 했지만, 왜냐면 골라 솎아내면 결국은 답을 고를 수는 있긴 했는데 이 경우는 지금 잘못 출제한 걸로 저는 판단을 해서 몇몇 아이들한테 좀 학교 선생님한테 근거를 좀 여쭤보고 와라라고 얘기를 할 것이고, 만약에 좀 문제가 커진다면 좀 공식적으로 이의를 제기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잘못된 문제, 물론 아이들이 맞든 틀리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못된 내용이 출제가 됐는데 이걸 넘어가 버리면 이거는 이제 나중에 또 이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럼 학교 시험의 신뢰성이 떨어지게 되고, 열심히 준비한 애들이 내면에서 이번에도 그렇게 문제가 좀 이상하게 나오면 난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일말의 걱정을 시키면 안 되는 겁니다. 열심히 하는 애들이 잘 볼 수 있게 시험을 만드는 게 당연한 거라서 이 선택지는 좀 제가 두고 좀 분석한 다음에 후속 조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 내용, 요령과 관용 이거를 출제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객관식 6번에 완결된 문장의 산문적 진술이 출제가 됐습니다. 이게 맞는 걸로 나왔는데요. 이제 이게 남신의주라는 시가 산문적인 거는 다 알고 있을 거예요, 재수생들이. 근데 이제 그 풀벌레 소리 가득 차 있어. 이 시가 산문적 진술인 거가 맞게 나왔습니다. 이게 맞는 내용이긴 해요. 틀린 건 아닙니다. 완결된 문장, 문장이 좀 길었고 완결된 문장으로 썼으니까 산문적 진술이라고 하면 틀린 건 아니다. 오케이입니다. 그래서 이건 맞는 거로 보는데, 제가 이거를 4번 항목, 그러니까 이상하다고 항목에 넣은 이유는 제가 아이들에게 별표 4개를 강조했던 것 중에서 산문적 서술 형태로 그 이유는 연과 행의 구분이 없다. 요게 이제 이번 시험의 방향이었거든요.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치셨고, 그러니까 아이들의 입장에서는 연과 행의 구분이 없는 게 산문적인 서술이다 라고 아는 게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데 출제된 거에서는 생뚱맞게 외부 지문을 출제가 됐는데 그 시는 하물며 연과 행의 구분이 없거든요. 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배운 건 산문적 시라는 건 연과 행의 구분이 없는 건데 연과 행의 구분이 있는 시가 출제가 됐는데 그거에 대해 산문적 진술을 선택지로 만들어서 이걸 맞게 했다는 게 내신 시험의 목적이란 건 아이들의 국어 실력과 더불어서 아이들이 열심히 열심히 한 애들이 잘 볼 수 있게 만드는 시험인데 이거는 너무 주관성이 들어간 선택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어 전공자인 제가 봤을 때 맞는 건 인정이지만 이번 시험을 준비하는 아이들의 입장에서 이거를 맞다 틀리다 판단하는 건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산문적 진술 이 말을 선택지로 출제한 게 어렵게 내기 위해서 조금 아이들의 입장이 고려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그렇습니다. 이번에 광남고 문제들 몇몇 문제가 좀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좀 화가 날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객관식 22번은 이제 대꾸법을 통해서 인물이 겪은 서러움 뭐 이런 걸 이제 출제를 한 건데요. 요런 겁니다. 이 부분이에요. 네가 살고 내가 눈을 뜨면 그는 마땅히 할 일이나 자식 죽여 눈을 뜬들 그게 참 할 일이냐 이 부분인데, 자, 이 부분은 대꾸법이 확실히 맞습니다. 교사교과서에서도 이미 대꾸법이 언급됐고 확실하게 맞는데 학교에서 틀리게 하신 건 이제 인물이 겪은 서러움이 아니다. 요걸 틀리게 하신 것 같아요. 서러움은 틀리게 볼 수 없고 제가 봤을 때 인물이 겪은 요거를 이제 틀리게 만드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 추측이건데 이걸 틀리게 만드신 의도는 인물이 겪은 게 아니다. 왜냐면 이제 심청이가 이제 죽음으로써 이제 심봉사가 눈을 뜨게 되는 장면인데 아직 그 사건이 일어난 게 아니고, 이거에 아직 일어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 항변하는 내용이라서 인물이 겪었다, 이제 과거 시제죠. 겪었다 라는 게 아니라 겪고 있거나 겪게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의도신 것 같아요. 확실하진 않지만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 그게 아니고서는 다른 거는 다 맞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사실 문학에서 과거, 아무리 이번에 과거, 현재, 미래가 시험범위에 들어가긴 하지만 문학에서 선택지를 구성할 때 과거의 일과 현재의 일을 딱딱딱 끊어서 구성을 하지는 않거든요. 내신이든 수능이든 마찬가지로. 이것도 그렇습니다. 선택지 구성이 좀 너무 치졸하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정말 처음으로 광남고 기출문제를 까는 건데 비판을 받아야 마땅한 문제가 여기 있는 문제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좀 명백한, 그리고 명백하면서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광남고 이번 시험의 특징을 제가 네 가지로 정리한 거고요. 우선 이번 시험이 올해 시험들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아요. 가장 어려운 시험이어서 제가 봤을 때 만점자가 나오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서술형 다 따져가지고 만점자가 나오기는 정말 힘들 것 같아서 만점자가 없을 것 같고, 1등급 컷도 90 중반은 절대 아닐 것 같고요. 이거 다른 학교에서 봤으면 80점대였을 거예요. 광남고니까 이제 90 초반으로 예상을 하지만 그보다 낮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많이 어려웠던 시험이어서 우리 아이들 학습 강남 학생들 진짜 고생 많이 했고 결과 나와서 2학기 이번 시험 결과 나오고 2학기 기말고사까지 합산해서 모두들 좀 1학기 때보다는 좀 점수가 오를 수 있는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 기말고사 역시 선생님이 정말 정말 온몸을 다해서 성실하게 가르쳐서 아이들에게 좋은 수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